몇 살이신데요?
저 몇 살인 것 같아요?
한 20살.
여보님 일로 와봐요.
왜요? 나 총 들었어.
아, 그런 거 아니에요. 일로 와봐요. 아예 기분이다.
어?
<laughs> 이거 드릴게요.
뿔?
<laughs>
난 순간순간 뭐 들고 있길래.
아, 선물, 선물.
도대체 나이가 어떻게 되시길래.
아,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20살보다는 많아요.
이러고 나랑 동갑인 거 아니야?
몇 살이신데요?
24살이요.
근데 벌써 직장 다니세요?
직업군인이시우.
직업 군인이시라고요?
네.
아, 잠깐만. 그래서 아까 잠깐 와보세요 했을 때 바로 총 든 거예요.
아, 바로 경계태세. 자, 오늘의 암구.
<laughs> 딤섬 맛있다.
딤, 딤섬 맛이.
제가 요즘 딤섬에 빠져갖고 저희 오늘 암구 딤섬 맛있다로 하죠.
좋습니다.
근데 오늘의 암구 같은 게 이제 매일 있나요? 군에서?
이거는 군사 보안에 해당되는 얘기라 잘 해드릴 수 없지만,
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만. 아, 알겠습니다.
근데 암구는 그냥 매일 바뀌어요.
그래요? 그러면 저희도 한 명 죽일 때마다 암구 바꾸죠.
어? 너무 빡센데?
대신에 제가 3배율 드릴게요.
저 8배율 있어요. 자, 선물.
아, 뭐야? 아이, 정말. 아, 왜요? 8배율 줄 것까지 말해놓고.
8배율은 내 거임. 8배율 양보는 절대 못함.
8배율 주세요.
뭐라고요?
8배율 주세요. 에이. 8배율 주세요. 오늘의 암구 끝까지 말해야 돼요.
딤섬. 암구는 딤섬을 하면 그쪽이 맛있다 해줘야 돼요.
아, 그런 거예요? <laughs> 군대를 가본 적이 없어서.
네.
<laughs> 오케이, 다시 해요. 다시 해요.
딤섬.
맛있다. 8배율 주세요. 8배율. 8배율. 아유, 왜 가요? <laughs> 가지 마요. 아, 뭐야?
대신 선물.
아, 뭐야? 아, 잠깐만. 아, 저희 팀 아니었어요? 아, 진짜.
어. 어? 어? 어?
<laughs> 한번 해봐요.
해봐.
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셋, 둘, 하나 하면 시작하는 거예요. 3, 2, 1. 아! <laughs> 살려주세요.
뭐야? 왜 안 싸워?
졸라 했어요.
여기 구상.
오케이. 일본님 안구 맛있다.
딤섬. 그래서 몇 살이에요?
<laughs> 갑자기 이 타이밍에 물어보면 좀 그렇잖아요. 비밀, 아직 비밀. 어땠어요? 오! 우와! 걱정 마세요. 제가 지켜드릴게요. 왜 대답이 없어요?
든든해요. 그래서 나이 몇 살?
<laughs> 치킨 먹으면 알려드릴게요.
아, 그냥 몰라야겠다.
<laughs> 아, 왜요? 왜 포기해요? 갑자기 치킨. 아까는 치킨 먹자면서.
조금 빡세다는 거 알아버림.
오케이.
저 33, 533, 저 33, 533, 저 33, 533, 저 33, 533.
그게 뭐예요?
이거요? 총알 날라올 때 회피기, 회피기동.
아, 저 33, 533, 저 33, 533.
우리 자기장 때문에 들어가야 돼요. 자기장 겁나 멀어요.
달려, 달려.
여기서 치유 한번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치료 한번.
어? 라고 하기엔 나 비상호출 있었네?
뭐야?
뭐야, 여태까지. 아, 어이가 없네.
저기 하나 더 있다.
근데 그거 무시하고 난 비상호출 할란다.
갑시다. 저희 이러고 있으니까 더 약간 로켓단 같은데요?
와, 나 근데 진짜 멍청하다. 비상호출 있었으면서 왜 안 쓰고 있었지?
<laughs> 그게 더 로켓단 같아.
비상호출 써놓고서 이제 막 계속 오토바이 우우우 이러면서 근데 진짜 더 열받는 거는 이 좁은 자기장에 왜 50명 살아있는 거임?
응? <laughs> 헉, 뭐야, 왜 이렇게 사람들 많이 남아있지? 왜 마지막으로 의지를 좀 다 잡죠. 암구 맛있다.
김선. 순간 오늘의 암구어가 뭐였지 이러고 있었는데.
잊지 마세요. 저희 암구어는 늘 딤섬 맛있다인 걸로. 엄마야. 오, 나이스. 저쪽. 433, 533, 433, 433, 533.
오오.
오, 저 버려요, 저 버려요. Oh my god.
아이고.
할 수 있어요. 파이팅. 암구.
김선.
맛있다. 아, 근데 이분 <laughs> 너무 성격이 담백하게 웃기시다. 사촌들 놀아주는 오빠 바이브인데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제가 좀 찾아볼게요. 어디 있지? 판처. 어? 뭐야, 뭐야. 뭐야. 아이고. 아, 뭐야, 이거 1번님인 줄 알았더니 저기였네?
어!
안 돼.
위에 사람, 위에 사람, 위에 사람.
아, 위에 있어요? 오케이, 그러면 죽었나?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저기 사람 있다.
어.
까비! 자기장 이동해야 될 듯, 근데. 자기장 아플 텐데, 아플 텐데, 많이 아플 텐데. 페이지 5개요.
오, 왜 이렇게 아파, 왜 이렇게 아파? 어? 저기 있다.
아, 들어오는 놈만 잡으자. 어, 이 걔다, 걔다.
잠깐만. 쟤 나 봤나 본데?
들어온다, 들어온다. 자기장 들어온다.
아, 가야 되는데.
어! 자기장 아파요. 그냥 들어가요, 들어가요, 들어가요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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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그냥 들어가.
안 돼!
아이고.
아, 이런.
까비.
오, 그래도 이번에는 꽤 1인분은 좀 했는데요?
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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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
아, 저도 1인분 했어요, 드디어. 뭐야? 설마? 맛있다? 1번님이다. 1번님. 엄청 빨리 놀러 오셨네요. <laughs> 한 번 파트너는 평생 파트너지. 저희 평생 파트너잖아요, 그쵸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뭐야, 왜 바로 가요? <laughs>